그러니까 우리가 막 살아가면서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그 숨겼던 사실들, 그런 거 말하려고 해요. 이 세상 속 나같은 놈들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굳이 알고 싶지도 않아 사실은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Yeah. 그래서 이제 마감하라 해 보잘것없고 비루하기짝이없는 내 인생 매일을 이런 기분으로 산지 아마도 몇해년째 반복들 끝에 찾은거라곤 아무것도 생각도 안 난 다음 일단 순탄치 못했던걸로 그나마 하는 기억. 날 무시하려고만 한 친구들은 여전히 개무시하고 날갤 잃은것처럼 반항과 시작된다 찾아온 듯한 작별 들이 올때면 일단 좀 기다려보라며 내 주장만 언제나 앞세워 막으려고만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.
Beats by SV.com.
아무것도 없더라고. 차차일반화 되면 현상들은 또 다시 Deja vu 매 하루 견뎌도 의미없는 지난날들 생각을 줄이고싶어 늦었지만 서도 그립던 그때는 잊어버리려 최대한으로 세워가는 게 최선. 그래도 잘될때면 이런 것들은 받는 건가 봐. 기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또한 버거울 정도로 오늘 이 하루도 어떻게 보내야지 매 걱정스럽기만 점점 더 드리워진 내 쪽 그림자 생겨 갑작스레 이런 식으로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이 세상 속 나같은 놈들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굳이 알고 싶지도 않아 사실은. 내가 이기적이었던 건지 아니면 모자랬던 건지는 차차 시간이 지나가봐야만이 알아가겠지 사실은.
Beats by SV.com.